선곡을 하셨군요. 우리 피디님 최고! 코요태 우리 사귀자!
사귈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나 어떡하면 좋아. 나 미칠 것만 같아. 나
우리도 연애 한번 해볼까? 응?
오늘따라 내 맘이 왜 이러는 건지 햇살마저 눈이 부셔 내 맘이 설레. 이상해 이상해 나 너에게 너에게 나 무작정 나 달려가잖아.
사랑한단 그 말을 왜 먼저 못하니? 뜸들이던 내 맘이 다 타버리겠어. 알잖아 알잖아 너 이러다 이러다 나 딴 사랑에 빠질지 몰라.
제발 stand by, stand by me. 내게 말해줘. 그대 stand by, stand by me. 내게 다가와.
달콤한 달콤한 입술은 내 입술은 생각보다 더 짜릿할걸.
제발 stand by, stand by me. 곁에 있어줘. 그대 stand by, stand by me. 나를 알아줘.
두 눈에 네 두 눈에 다 보이잖아. 오늘부터 사귀자 말해.
아이, 고백을 할지 말지 고민을 하지 말기. 사랑의 줄다리기 사랑은 기다리기. But 눈부신 너를 보고 있으면 나 얼음 빨리 와서 땡 해줘. 띵동땡.
못생긴 네 얼굴에 왜 끌리는 건지 나랑 어울릴 수 없는 스타일인데도 어쩌다 어쩌다 나 온종일 온종일 널 기다리게 됐는지 몰라.
Stand by, stand by me. Okay, step by step by me.
제발 stand by, stand by me. 내게 말해줘. 그대 stand by, stand by me. 내게 다가와.
달콤한 달콤한 입술은 내 입술은 생각보다 더 짜릿할걸.
제발 stand by, stand by me. 곁에 있어줘. 그대 stand by, stand by me. 나를 알아줘.
두 눈에 네 두 눈에 다 보이잖아. 오늘부터 사귀자 말해.
Yo, 약속을 정하고 그날이 왔어. 신경 써서 옷도 입고 머리도 했어. 그런데 나 잠들었어. 에이, 진짜 어떡하냐. 부랴부랴 너에게로 달려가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줘. 거의 다 와가고 있으니 오늘은 안 돼. 말 못하면 안 돼. 고백할 거야 널 사랑한다고.
제발 stand by, stand by me. 곁에 있어줘.
그대 stand by, stand by me 나를 알아줘.
두 눈에 네 두 눈에 다 보이잖아. 오늘부터 우리 사귀자.
그래서 우리는 사귀게 되었어. 좋겠다. 신지야, 사랑해. 김종민, 싫어해.
내가 뭘? 내가 왜?
네. 코요태 우리 사귀자 들었습니다. 오늘 놀면 뭐주나 신지 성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결과를 맞춰주신 분들 중에 5분을 뽑았습니다.
아, 네. 그런 아이가.
<laughs> 예, 그쵸.
너무 안타까우셔서. 맞아요.
뭐, 그거나 그거나 매한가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정답이 딱 있다 보니까, 아쉽지만, 예, 미안해 실패가 됐네요.
맞아요. 네. 네.
7145님, 준하 씨 문제 너무 어려웠네요.
그래, 맞아요. 어려워요. 이거 사실 딴 거 할 거야. 내가 마! 너가 쓰자, 그럼 마! 어?